안녕하세요, 신방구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구독자께서 이렇게 새로 오픈한 집이 있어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운정역 이 번 출구에서 뒤쪽으로 오면 뭐 이렇게 먹을 만한 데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아, 운정역 이 번 출구 나와서 그 부속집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여기 연탄갈비 돼지 부속집 바로 옆에 철길포차가 오픈했습니다. 네, 철길포차가 굉장히 세련된 모습으로 운정역 요 이 번 출구 뒤쪽에는 이거 세련된 가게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메뉴부터 간판부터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세련된, 그리고 맛도 세련된 그런 가게가 오픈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 구독자, 몇 안 되는 아름다운 구독자 철길포차 오픈하신 이곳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차를 들어왔습니다. 예, 포차같이 이렇게 쇼케이스에 꼬치들이 이렇게 맛스럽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어묵도 있고요. 일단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어, 일단은 꼬치 메뉴가 일 인 세트와 이 인 세트, 그리고 뭐 철길꼬치부터 여러가지 닭꼬치가 주로 이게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철판 요리, 버섯 불고기, 새우 버터 철판구이, 아직 사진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진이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육볶음도 먹음직스럽고, 어, 오늘 우리는 오뎅하고 옛날 핫도그하고 철길 김치 우동하고 그 다음에 꼬치하고 어, 옛날 토스트하고 이런 것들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류는 뭐 다양하게 있는데 초코에몽이 맛있죠? 네. 그리고 여기 또 하이볼도, 진님이나 하이볼 이런 것도 판매가 되네요. 네. 아, 그리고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저녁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오시면 좀 저렴하게 좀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메뉴 여러 개 시켰기 때문에 기다리는 동안에 오뎅 꼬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지? 요, 요 무생채가, 무생채가 끝내줍니다. 그냥 끝내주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입에서 살살 녹아요. 네, 그리고 요 양배추는 뭐 그냥 일반 평범한 것 같고, 이 무생채가 정말 끝내줍니다. 네. 네.
아, 네, 우리의 주문한 꼬치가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 참수수로 구워가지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주 그냥 좋습니다. 한 번에 다 나오면 찍으려고 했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먹어버렸습니다. 네, 오뎅은 그냥 나오는 즉시 그냥 해치웠고, 늦은 저녁이라 오늘 찍으러 오려고 저녁을 안 먹고 왔습니다. 음, 산옥기 우동. 우동 면발이 탱탱하고 우동에 김치가 들어가서 아주 시원한 김치 우동 딱 그 맛이네요. 어. 음. 여기 꼬치는 여기 나오는데, 아, 뜨거워. 식지 말라고 이렇게 따뜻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꼬치 찍, 꼬치가 나오면 꼬치가 아주 맛있어요. 일단 잠시 중단하고 다시 좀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배부르면 꼬치 못 먹는데.
네, 닭 안심이고요.
네, 닭안심,
예, 철길꼬치입니다.
철길꼬치,
예, 염통입니다.
염통,
닭 다리살입니다.
닭 다리살,
예, 닭 목살입니다.
닭 목살,
토마토 삼겹말입니다.
토마토 삼겹말이.
예,
철길 요거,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간장 베이스로 해서 돼지 갈비 맛이 나실 겁니다.
아, 닭으로 만든 돼지갈비 맛?
아닙니다. 이건 돼지고기.
아, 돼지고기? 돼지고기로 한 갈비꼬치네요.
예.
아, 예. 감사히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이 우동은 투다리에서 먹던 그 우동 있죠? 김치 우동. 그 맛보다 맛있어요. 투다리에서 먹던 김치 우동보다 맛있고, 토스트도 이게 얼마지? 삼, 삼천오백 원. 아씨. 아, 이거 고쳤네. 아.
음. 토스트는 뭐 그냥 토스트 맛이네. 맛있어요. 그러면 철길 꼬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어. 아, 이 맛은 어, 맛있네. 맛있습니다. 네, 오늘 어쨌든 그 철길포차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오픈하신 집에 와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대박 나세요. 그리고 많이 찾아주세요. 운정역 이 번 출구 철길포차 화이팅!